안녕하세요. 제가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재능 기부하는 내용은 역류억제기 제작 기술까지 전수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연비 운전에 대한 부분도 정리해서 교육해 드립니다. 다 무료로 운영하죠. 그러면 여기서 배우신 분은 어떤 이론과 지식을 가지게 될까요? 연비 운전에 대해서도 남들이 가지지 못한 지식을 가지게 됩니다. 또 역류억제기를 배우게 되면 어떤 결과로 이어지느냐, 시중에 있는 와류기가 잘못된 거다, 이렇게 알게 됩니다. 기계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론과 결과가 같아야 됩니다. 이론 따로 결과 따로 나온다면 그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해서 지난주에 공부방에 참여하신 아반떼 HD 차주분은 현재 역류억제기를 3번이나 만들어서 다시금 다시금 적용하고 현재는 아반떼 HD 1.6에서 1.8 정도의 출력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연료가 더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연소 효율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서 일주일 동안 공부 많이 하셨고 그리고 제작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와이프 자동차 QM6에도 직접 제작해서 선물로 장착해 드린다고 하셨습니다. 차주분 음성 직접 확인하세요. 이 내용은 문자로 저한테 보내주신 내용인데 제가 보지도 않은 사이에 이만큼 많이 왔었습니다. 해서 이 내용 한번 읽어 드릴게요. 억제기를 3번 제작해 보면서 조금 더 섬세한 제작 요령을 터득했는데 처음 만든 배기관용 억제기 완성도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와이프 차도 만들어서 흡기에 장착해 볼까 합니다. 이거 카페에 올려볼게요. 완성도 높은 억제기라면 확실히 빨리 확산될 것입니다. 사장님 아이디어 잘 간수하세요. 대박 상품입니다. 이론과 제품이 근거 확실해서 대박 나실 것입니다 하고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차주분은 평상시에 차를 잘 관리했다. 그래서 제 차 엔진에 5세대 비싼 엔진 코팅제를 넣었기에 엔진 소음, 진동, 출력이 개선된 상태였는데 배기관 장착 후 크게 개선된 느낌은 적었는데 흡기관 장착 후 개선 느낌이 있네요 하고 웃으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 후 테스트 해보니 출력이 좀 더 세진 것 같아요. 1.6인데 1.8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내용 음성으로 들어보시고요. 저는요, 엔지니어고 공학도입니다. 그래서 이론은 가르쳐 드리고 공부방에 참여하신 분들이 평가는 정확하게 합니다. 순금은 도금하지 않습니다. 말장난을 하지 않는다고요. 그죠? 그래서 도금하는 것은 순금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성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난주 일요일 날 그 아반떼 HD 끌고 가서 그 대표님 공부방에서 역류 억제기의 그 제작 이론과 제작 방법 충분히 이제 설명 듣고, 그때 제가 완성도가 좀 떨어져서 제대로 만들지 못했는데 집으로 돌아와서 한 3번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대표님이 제작할 때 유의할 점, 어떤 특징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런 거 이제 지도 받아 가지고 집에서 3번 만든 끝에 완성도 있는 역류 억제기 장착 만들어 가지고 흡기관에 장착하고 오늘 오전에 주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개선 효과 있습니다. 제 차가 1.6 가솔린인데 1.8 정도로 출력이 향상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그 대표님 영상 중에 보면 이제 이 역류 억제기 장착 후에 연료 소모량이 감소되는 데이터 측정치를 영상으로 찍으신 게 있는데, 그 영상대로라면 정말 이건 대박입니다. 그 연소실에 들어간 공기가 역류하지 않도록 하는 이 장치가 연료 절감 효과도 있다고 하면은 아주 좋은 발명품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경험 대표님 감사합니다.